자, 파일도 여러분들 이제 측면에다가 먼저 불러올 거예요. side view에다가 side view, side view에다가 좀 불러올게요. 요거 같은 이 이미지 같은 경우도 지금 발이 있기는 해요. 그죠? 발이 있기는 한데, 자, 요거를 일단 기반으로 해서 이제 나중에 배치는 좀 해줄 거고, 여기에 이제 이미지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 이미지를 좀 불러올게요. 요거 네, side view에다가 불러오는데, 지금 요것도 보면은 여러분들, 자, 여기 이제 발 부분이 발 부분이 지금 얘는 오른쪽을 보고 있는데 얘는 지금 왼쪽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좌우를 뒤집어 줄 겁니다. 자, 여기 바로 눌러져 있는 상태에서는 요것만 보일 거예요. 요것만 보이기 때문에 빈 공간 한번 클릭했다가 다시 한번 선택을 해주시면은, 자, 여기 사이즈나 회전이나 스케일 부분 잡아줄 수 있죠. 이 X 부분을 마이너스 일로 놔주세요. 이렇게. 그럼 좌우가 뒤집혀, 뒤집혀집니다. 그리고 요거 발바닥 같은 경우도 얘가 수평이 아니에요. 수평이 아니다 보니까 그리드 보여주시고, 그리드를 보여주시고, 자, 요거를 약간 로테이션 돌려서 좀 수평으로 좀 잡아주세요. 뭐 그냥 눈대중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정확하게 뭐 맞춰주실 필요까지는 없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측면 부분 이미지는 좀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얘를, 얘를 저기 몸통 이미지 있는 쪽에다가, 몸통 이미지 있는 쪽에다가 이렇게 갖다 놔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측면에서 이렇게 배치해 주셨으면은, 자, 큐브를 하나 불러오겠습니다. 큐브. 자, 요거 여러분들 요거 하나 따라해 주세요. 지금 화면상 요 그리드상 여기가 가운데가 아니기 때문에 큐브를 불러오면요, 여기 이렇게 하나가 불러와지는데 여기 화면상에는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얘를 여기 위치로 불러와 줄 거예요. 자, 더블유 두 번 누르고 X를 누른 상태에서 한번 마우스 미드 클릭으로 이렇게 클릭해 줍니다. 클릭하고 살짝 움직이세요. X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미드 클릭하고 살짝 이렇게. 그러면은 이 위치로 어디에 있든 오브젝트가 어디에 있든 일로 불러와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여기 발 사이즈에 맞게끔 얘를 이렇게 배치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발 사이즈 맞춰서 object 길이 해놓고요. 자, 이번에는 top view로 갑니다. Top view. Top view. 지금 얘를 옆으로 좀 빼죠. 이렇게. 손은 저기다 해놨으니까 뭐 얘네들 다 요거 이제 안 보이게 해줘도 괜찮아요. 그래서 발 여기다 놓고, 발 여기다 놓고 여기서도 이미지를 불러옵니다. 지금 side view하고 top view에 불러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미지 불러와서 위치를 밑으로 좀 내려주고요. 여기 밑으로 내려주고 여기서도 이제 사이즈를 맞춰주는데 여기서는 사이즈를 요 object로 맞추는 게 아니라 이미지로 맞추는 겁니다. 이미지로. 그래서 자, 요 중심축을 중심축을 여기다 두지 말고 발바닥 가운데다가 좀 갖다 놓을게요. 발바닥 가운데 아니면 여기 발 뒤꿈치, 발 뒤꿈치. 자, D를 누른 상태에서 D, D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mid 클릭으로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돼요. 아니면 가운데 노란색 붙잡고 움직여 주셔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움직여서 여기 뒤꿈치에다 갖다 놓습니다. 뒤꿈치에 이렇게 갖다 놓고, 자, 얘를 여기다가 갖다 놓은 다음에 사이즈 키워 주시면 되겠죠. 스케일 이렇게 해서 발 크기에 맞게 이미지를, 요 object 이미지 크기에 맞게끔 이미지를 키워 주시면 돼요. 얘는 지금 사이드 크기랑 요 윗면 아랫면 크기랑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즈를 맞춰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 발 이미지는, 자, 발 이미지 두 개죠. 여기 옆에 사이드하고 밑에하고 top view하고, 얘네 layer 이 번에다가 여기 layer 지금 와 있는 거 있죠? 요거 여기다가 마우스 우클릭 Add Selected Object 요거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얘네 자동으로 묶여요. 선택이 더 이상 안 되죠. 그리고 이제 작업 준비 진행하시면 돼요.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요 큐브 이제 맞춰주기 위한 용도였으니까 요건 지워주시고, 자, 똑같이 요 top view를 먼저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손 만들는 것처럼. 자, plane 하나 불러주시고 똑같아요. W 두 번 X 누른 상태에서 갖고 오세요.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이제 요 점, 여기 이제 사각형에서 점을 잡고 여기 일단은 대충 갖다 놔 주세요. 우리 손 만들었을 때처럼 loop cut, 그러니까 multi-cut tool로 여기에 발가락들 사이 맞춰서 라인을 네 개 정도 넣어줍니다. 네 개 정도 넣어주시고 이제 여기서부터 점 위치를 이렇게 정리해서 맞춰주시면 되겠죠. 오브젝트 지금 보이는 이미지보다 살짝 크게 점 위치를 외곽, 가장 외곽은 보이는 것보다 살짝 좀 더 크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밑에도 마찬가지예요. 밑에 가운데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가운데 요 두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비슷한 라인 크기로 비슷한 라인 크기로 이렇게 둥글게 다듬어 줍니다. 이번에는 multi-cut tool로 여기 세 줄 그을 거예요. 이렇게 세 줄, 하나, 둘, 세 개 긋고, 그 다음에 자, 요거 외곽을 먼저 맞춰 주겠습니다. 맞춰줄 위치는 어디냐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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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한 줄 더 넣을게요. 한 줄 더 넣어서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네 줄 해서 맞춰 주겠습니다. 먼저 외곽 라인만 이렇게 맞춰주세요. 이번에는 발가락 들어갑니다. 발가락은 좀 약간 많이 붙어 있어요, 얘네들. 그래서 자, Shift 키 누르고 이렇게 자, 발가락 좀 길이만큼 이렇게 하나씩 다 빼주시고요.
다 빼주시고, 자, multi-cut tool 라인을, 라인을 이제 multi-cut tool로 loop cut으로 넣어줄 거예요. 엄지발가락 이렇게 두 개, 세 개 정도, 각각 세 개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여기. 가장 큰 둥근데 여기 하나 넣고 주름에다가 하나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뭐 삐뚤어져도 그렇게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점 위치를 옮겨주세요. 어차피 가운데다가도 라인이 또 들어갈 거기 때문에 어, 맨 앞쪽 부분은 그냥 자, 선 모양 만들지 마시고 일단은 그냥 놔둬주세요. 뭐 아니면은 그냥 좀 안쪽으로 이렇게 놔주셔도 되고, 먼저 이렇게 겹치게 놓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리깅 들어가면 한 번에 같이, 대부분 발은 거의 한 번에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발가락 꼼지락꼼지락 거리는 animation이 아닌 이상은 크게 상관없습니다. 주름 있는 위치에만 이렇게 좀 맞춰주세요.
Multicut tool로 똑같이 이렇게 위에서부터 긋습니다. 이렇게 가운데 부분에다가 이렇게 라인을 하나씩 multicut tool로 그어주세요. 자, 여기 라인 들어갔으면 끄트머리 이제 둥글게, 자, 요런 데도 좀 이렇게 모양 잡아주시면 돼요. 주름 모양으로 끄트머리 둥글게 살짝 크게. 예. 왜냐면 스무스가 만약에 스무스가 들어갔을 경우, 예, 스무스가 들어갔을 경우 살짝 이게 이제 라인이 정말 많이 있지 않은 이상은 얘네가 좀 작아져요, 여기가. 그래서 살짝 보이는 것보다 살짝 크게 배치해 줍니다. 뭐 근데 그거는 사람 마음이에요. 예, 저는 약간 좀 그렇게 맞춰주기 위해서 하는 거고, 일단 이렇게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 요거 이렇게 두 개씩 연결해 주세요. 두 개씩 연결해 주시고 엄지발가락은 이렇게. 네. 자, 여기 이제 발바닥 부분 이렇게 정리가 다 됐으면 요거 이제 측면으로 가서 측면으로 가서 두께를 만들어 줄 건데요. 처음에 요 엄지발가락 가장 튀어나와 있는 요 부분 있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올려줄게요. 여기까지. 요거 아니고. 그래서 에프 십일 면 전체 선택해 주시고, 자, extrude 위로 올려줍니다.
자, 아, 앞에 라인이 엄청 많아요. 그죠? 자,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히스토리 지워주시고, 히스토리 지워주시고, 위에 점을 다시 잡고 lattice, lattice로 여기 복숭아뼈 아래까지만 이렇게 복숭아뼈 아래까지만 이렇게 좀 잡아줄게요. 어차피 얘네 요, 요런 식으로 기울기가 올라가긴 해야 되는데, 여기 저희가 가로로 라인을 어 지금 한 두 개 정도 넣어줄 거니까 여기 아킬레스건 들어가 있는 부분 여기까지만 이렇게 요 기울기로 올려줄게요. 여기 발등에 맞춰서 발끝에서 요 기울기 여기 부분 기울기에 맞춰서 여기까지 아킬레스건 있는 부분까지 올려주시고 히스토리 지워줄게요. 여기 지금 보면 굉장히 라인이 많아요. 라인이 굉장히 많아서 자, 뭐 좀 이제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요거 여기 윗부분을 윗부분만 아까 lattice를 지웠어요. 그죠? 여기 윗부분만 선택을 해주고 윗부분만 선택을 해주고 lattice를 주는데, 자, 이번에는 X, Y, Z축이니까 어, S에다가 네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줄게요. 여기 S 디비전에다가 오를 입력을 해주시면은 여기 이렇게 발 길이 방향으로 길이 방향으로 이렇게 라인이 생겨요. 자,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자, 우리 손 그 약간 이거 둥글게 요렇게 만들어 줬었잖아요. 그죠? 손, 손등 할 때. 자, 여기 부분 내려주고 여기 끝에도 끝에랑 엄지발가락 부분 그냥 요렇게, 아, 여기는 그냥 요런 식으로 얘네를 둥글게 좀 잡아주겠습니다. 오, 이, 이였어요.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여기가 이제 발등 가장 높은 부분, 여기가 점점 내려가면서 이제 낮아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모양 만들어 주시고 앞에 발가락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에 발가락 여기 앞에 점만 가지고 움직여주면 돼요. 앞에 점만 가지고 얘네들 요렇게, 예, 요렇게 좀 낮춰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아래 것만 좀 움직여 볼까요? 예, 아래 것만 움직여줘서 발가락도 발가락도 이렇게 엄지발가락이 제일 위에 있어야 되니까, 제일 크니까 점점 밑으로 내려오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요 둥, 둥글게 요 모양이 만들어지죠. 지금 측면에서 봤을 때는, 측면에서 봤을 때 지금 엄지발가락보다 지금 내려왔으니까 얘네들 발가락 부분, 요 발가락 부분 요 점들 요거를 잡고 여기 측면에서 조금 위로 올려주면, 자, 높이 이렇게 잡히겠죠. 그죠? 높이. 그리고 그 뒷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높이 이렇게 잡아놨으면 뒷부분도 살짝 기울기, 전체 기울기 어느 정도는 잡아줘야 되니까 이렇게 살짝 올려주면 일단은 이렇게 이제 둥글게 만들어진 상태에서, 예, 둥글게 만들어진 상태에서 모양이 잡히는 거죠. 어차피 계속 다듬어는 줘야 되니까. 자, 이렇게 되셨으면 이제 자, 요거 지워주시고 그다음에 저장 한 번씩 해주시고요. 자, 이제 라인을 여기 이제 요 라인들 있죠. 요 세로 라인 발등 있는 부분, 여기서 요거 잡고 얘네들을 먼저 위로 올려서 여기 모양을 이렇게 다듬어 주겠습니다. 얘네는 뭐 그냥 평평하게 평평하게 뭐 그냥 이렇게 두어도 되겠죠. 그래서 요 모양 좀 잡아주시고, 요 모양을 잡아주시고, 얘네들 여기, 여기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얘네들은 약간 발목 크기만큼 저희가 좀 둥글게 여기 또 자, 다듬어 줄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일단은 여기 위치만, 여기 발등 위치만 얘네들을 좀 잡아줄 건데, perspective 좀 보시면서 가장 많이 튀어나오는 위치는 얘네가 될 거예요. 요거, 요 부분이 될 겁니다. 두 번째 라인. 그러니까 요 첫 번째 요 라인이 아니고 요 두 개 라인, 그 다음 째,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그래서 자, 여기 가장 이제 높이 위로 올려놨으니까, 높이 올려놨으니까 얘네들은 조금씩 내려주겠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내려주고, 요 엄지발가락 있는 요 부분, 얘가 가장 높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 기준에 맞춰서 조금씩 좀 다듬어 주시고, 새끼발가락 좀 한참 많이 내려가 줘야 됩니다.
이 부분 lattice로 했다고 해서 그걸로 끝이 난 게 아니에요. 그걸로 끝이 난 거는 아니고 이렇게 좀 밑으로 내리면서 요 라인 조금씩 다듬어 주겠습니다. 어차피 여기 뭐 둥글게 만들고 또 안으로 들어가고 막 이런 모양들이 만들어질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제 발등 부분이 어느 정도 됐고, 요 정도 모양 잡혔으면 엄지발가락 있는 부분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살짝 내려줄게요. 네, 요거